어, 수학만 중삼 다시 일 기말고사 팔십 페이지 사 다시 일 번입니다. 이차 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을 A라고 하고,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, X축의 양의 부분과 만나는 걸 C라고 했대. 이렇게 세 개. 그래프 문제는 무조건 좌표입니다. 그래서 좌표를 잡아주면 되는 거야. 자, A를 먼저 구하러 갈까? 아니, B를 먼저 구하러 가자. B가 제일 쉬울 것 같아. B는 Y, Y절편이니까 여기 영 넣으면 돼. 영, 영, 삼. 그래서 영, 삼이에요, 이거. C 구하러 갈까? C를 구하러 가려면은 어, X절편이니까 Y에 영 넣어야 돼. 그래서 영은 이렇게 되는 거야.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. 계산하기 싫으니까 마이너스 사 다 곱해버릴까? 그러면은 x제곱이 될 테고 마이너스 사엑스가 될 테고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. 뭐 왼쪽은 어차피 영이었으니까 상관없고. 마이너스 육과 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래서 여기가 얼마인지 알아, 알아버렸죠? 육, 영 맞습니까? 요 왼쪽에는 마이너스 이, 영이겠네, 그지? 근데 관심 없고 지금 이 상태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마지막으로 A 찾으러 갑시다. A는 뭡니까? A는 꼭지점이죠, 꼭지점. 저 이차 함수에서 꼭지점 찾아주면 되는 거야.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묶어내야 꼭지점 찾을 수 있겠지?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엑스 하면 됩니까? 내려와서 마이너스 이, 올라가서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사, 바깥쪽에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얘가 밖으로 나갈 거야. 플러스 일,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뭔지 알았어. 이 사야. 여기가 이 사야. 되겠죠? 여기까지가 첫 번째. 두 번째 과정 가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과정은 저 세 개의 점의 좌표를 안다고 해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냐라는 거지. 못 구해, 그지? 사실은 저 고등학교 올라가면 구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못 구해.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인데, 삼각형의 넓이는 기본적으로는 뭡니까? 기본적으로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뭐 이런 거잖아. 맞지? 근데 봐봐. 여기에 밑변을 얘로 설정해봐. 그러면 높이가 이만큼인데 이거 모르잖아, 우리. 밑변을 얘로 설정해봐. 높이가 막 이런 데 있을 텐데 못 구하잖아. 밑변 여기야. 높이 이런 데 있을 텐데 못 구하잖아. 아, 높이 바깥쪽에 있네. 여기 있네. 못 구하잖아. 그지? 그럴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, 혹시 저 피자에서 바깥쪽 도우 싫어하는 사람 있나? 식빵에서 바깥쪽 테두리 싫어하는 사람 있나? 바깥쪽 테두리를 잘라내버린다고 생각하면 돼. 맞지? 사각형을 구한 다음에 팡, 팡, 팡 날려버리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알맹이만 통 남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저거 그거 할 때 있잖아. 달고나, 달고나 만들 때 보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막 해가지고 바깥쪽. 너무 세대 차이 나나?
가, 나, 다. 가나다를 빼버리자. 직사각형 구해가지고. 그죠? 자, 직사각형 구할 겁니다. 직사각형. 직사각형의 넓이는 뭐가 되겠습니까? 가로가 육, 세로가 사. 그래서 이십사. 가 넓이 구하겠습니다. 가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, 이것도 봐야 돼, 그지? 어, 보자. 얘가 얼마야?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. 여기 사인데 여기 삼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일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나 구하라고 합니다. 나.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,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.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삼. 구. 그래서 여기 일. 마지막으로 다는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냐? 사네 사, 그지? 이부터 사까지, 이부터 육까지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. 그래서 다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. 귀찮다, 그지? 계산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. 이거 이거 날리면 이. 그래서 팔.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십, 십팔. 이십사에서 십팔 빼면 답. 그래서 답은 육이 되는 거죠.